안녕하세요. 끝까지 간다 나홀로 민사소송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급명령 확정 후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를 전자소송 홈페이지를 통해 작성, 제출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우편으로 진행했는데 저의 지인이 지급명령 확정 후 통장 압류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도와 전자소송을 해봤습니다. 전자소송으로 하시는 분들이 더욱 많을 것 같아 먼저 이 영상부터 올립니다. 전자소송을 하기 전 먼저 첨부 서류를 미리 스캔을 해두시는 것이 편리합니다. 스캔할 서류는 지급명령 정본, 채무자 초본, 제삼 채무자의 법인 등기부 등본입니다. 여기서 지급명령이 아닌 소송 절차로 판결을 받으신 분은 판결문, 집행문, 송달 확정 증명원을 스캔하셔야 합니다. 지급명령 정본은 전자소송 홈페이지에서 발급이 가능하며 정본에 송달 확정일이 적혀 있어 송달 확정 증명원이 필요 없습니다. 다만 두 번째 압류부터는 발급을 받아야 한다고 하네요. 모든 서류를 스캔했다면 전자소송 홈페이지를 접속합니다. 바로 서류 작성을 하기보다 비용 계산부터 하시면 서류 작성이 편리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청구 금액 계산할 때 집행비용도 함께 청구하기에 미리 계산해두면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소송비용 계산은 우측 바로가기에 보시면 있어요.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뜨는데 인지액 계산을 클릭해주세요. 소송 유형에서 민사집행, 사건 종류에서 민사집행 등, 신청 사건 종류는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 집행권원은 한 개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산을 누르면 삼천육백 원이라고 나옵니다. 인지액은 삼천육백 원인데요. 추후 사용증명 신청도 해야 하는데 전자로 하기에 사백오십 원입니다. 둘을 합해서 인지액은 사천오십 원을 메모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송달료 계산입니다. 인지액과 동일하게 선택을 하시고요. 채권자, 채무자, 제삼 채무자 수를 입력하면 됩니다. 제삼 채무자는 압류할 은행이고 다섯 곳 압류로 해보겠습니다. 계산을 해보니 송달료는 총 칠만 천사백 원입니다. 즉, 집행비용은 인지액 사천오십 원, 송달료 칠만 천사백 원이고 보관금 총 만 원입니다. 보관금은 제삼 채무자 진술 최고서인데 선택사항입니다. 은행 한 곳당 이천 원이며 제삼 채무자 진술 최고서를 하면 압류한 은행에서 채무자의 예금을 보관하고 있는지, 있다면 얼마나 추심이 가능한지 법원으로 회신을 합니다. 이 서류를 보고 추후 방문할 은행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이제 서류를 작성합니다. 서류 제출을 클릭 후 민사집행 서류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채권압류 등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를 클릭합니다. 동의 체크하시고 당사자 작성으로 합니다. 총 사 단계를 통해 신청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먼저 일 단계 신청 정보입니다. 크게 사건 기본 정보, 당사자 목록, 집행권원 목록, 신청 취지 및 이유 등이 있고 먼저 사건 기본 정보부터 입력하겠습니다. 먼저 청구 내용부터 적습니다. 기본 폼이 있는데 저는 지우고 새롭게 적겠습니다. 글씨가 작으니 메모장에 적어보겠습니다. 지급명령 정본을 보시고 적으시면 됩니다. 먼저 원금을 적습니다. 그리고 이자를 적습니다. 이자 계산은 대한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에서 간단히 계산했습니다. 법률정보 메뉴에서 소송비용 자동계산을 클릭합니다. 기타 사건비용 클릭 후 이자 계산을 클릭합니다. 여기에 원금을 적으시고요. 이율을 적습니다. 그리고 시작일을 적으시고 종료일은 신청서 제출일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로 해보겠습니다. 계산하기를 클릭하면 이자가 계산되어 나옵니다. 이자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아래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다음은 집행비용을 적습니다. 여기에 적으려고 가장 처음 인지액, 송달료 등 미리 계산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번부터 삼 번을 모두 더한 합계액을 적습니다. 그리고 복사해서 청구 금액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합계액을 청구 금액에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집행권원 등 표시입니다. 작성 예시를 누르시고 편집하면 매우 간단합니다. 제출 법원은 채무자 주소지 관할 법원입니다. 관할 법원 찾기로 선택하시면 편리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당사자 입력입니다. 당사자 입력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채권자, 채무자, 제삼 채무자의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채권자 정보 입력은 매우 간단합니다. 내 정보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 한 번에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 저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다음 채무자 정보를 클릭하시고 인격 구분은 자연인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지급명령 정본을 보시고 그대로 적어주세요. 다 적으셨다면 아래 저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은 제삼 채무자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압류를 할 은행을 선택 후 법인 등기부 발급을 하셨죠? 법인 등기부를 보고 하나씩 입력하면 됩니다. 그 전에 먼저 금융기관 여부에 체크를 합니다. 금융기관 여부에 체크를 하면 제삼 채무자 진술 최고서를 신청하게 됩니다. 법원에서 내가 압류할 은행에 진술 최고서를 보내고 은행에서 채무자의 계좌가 있는지, 있다면 압류할 예금이 얼마나 되는지 등 서류를 작성하여 다시 법원으로 회신을 합니다. 그럼 압류 결정 후 우리가 전자소송 홈페이지에서 은행이 보낸 진술 최고서를 보고 추심이 가능한 은행에 가서 추심을 해오면 됩니다. 이 절차를 하기 위해 가장 처음 집행비용 계산 시 보관금으로 은행 한 곳당 이천 원을 납부하려고 계산을 해둔 것입니다. 이건 진행하시는 분들의 선택사항이니 반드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격 구분은 자연인이 아니라 법인으로 바꿔주세요. 국민은행을 하나 입력해 보겠습니다. 법인 등기부를 보시고 법인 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법인명은 법인 등기부 등본과 반드시 일치하게 적어야 합니다. 국민은행은 주식회사 국민은행이라고 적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대표자 표시와 성명입니다. 법인 등기부 하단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대표이사 뭐뭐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대표이사를 찾아 선택해 주시고요. 이름을 적으면 됩니다. 주소도 법인 등기부 보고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럼 위에 채권자, 채무자, 제삼 채무자가 등록된 것이 보입니다. 제삼 채무자는 은행별로 모두 적어주세요. 순서를 정해서 입력해 주시고 추후 별지 목록 작성도 동일한 순서로 작성할 것입니다. 다음은 집행권원입니다. 집행권원이 있어야 강제집행이 가능합니다. 지급명령 정본이 바로 집행권원입니다. 집행권원 성격 구분을 클릭하셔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집행권원을 선택하세요. 저는 지급명령으로 하겠습니다.
사용증명원 사용 여부도 체크해 주세요. 앞에 집행비용에서 사용증명원 사백오십 원도 인지액에 포함한 거 기억나시죠? 사용증명원이 있어야 다음 강제집행 시 다시 집행권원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급명령 사건번호를 입력하시고 집행권원 번호 조회를 클릭하시면 번호가 나올 거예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데 발급번호 다섯 자리를 입력해야 합니다. 전자로 지급명령을 하셨다면 정본 하단에 번호가 나열되어 있는데 별표로 된 부분을 지급명령 정본을 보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류명에는 집행령 있는 지급명령 정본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청 취지 및 이유입니다. 신청 취지는 그냥 그대로 두었고요. 신청 이유는 이렇게 적었어요. 날짜, 사건 번호, 청구 금액만 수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릅니다. 다음은 별지 목록입니다. 여기서 조금 신경 쓰셔야 합니다. 목적물 입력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작성 예시를 클릭해 주세요. 새롭게 창이 하나 뜨거든 채권 압류를 클릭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 예시가 있는데요. 예금 채권을 클릭합니다. 이제 여기서 조금 편집을 해야 합니다. 글자가 작아서 메모장이나 한글로 옮겨서 편집하면 편합니다. 이건 제가 이미 편집을 해둔 것입니다. 편집을 해야 하는 부분은 청구 금액, 제삼 채무자, 그리고 바로 아래 이 부분입니다. 먼저 가장 위 청구 금액은 모든 비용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이미 가장 처음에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제삼 채무자를 입력합니다. 조금 전에 당사자 정보 입력했을 때 그 순서대로 은행을 적으시고요. 신청서와 별지에서 은행 순서가 다르다고 보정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총 청구 금액을 은행 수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꼭 은행마다 같은 금액을 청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다섯 곳 압류를 하니 이렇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아래 문구도 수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채무자 이름, 주민번호만 넣어도 되는데 그럼 재판부마다 보정이 나오기도 하고 그대로 결정이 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빠르게 압류를 해야 하니 수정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정은 여기 괄호 이 부분을 문구에 기재하라는 보정이 나오더라고요. 저도 나왔습니다. 그러니 저처럼 그냥 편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 복사해서 전자소송 홈페이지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첨부 서류입니다. 여기에서 스캔해둔 파일을 첨부합니다. 첨부하기 전 먼저 진술최고 신청서를 클릭합니다. 은행 전부를 진술최고서를 할 거면 전체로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첨부를 눌러주세요. 만약 일부 은행만 하려면 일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첨부를 하면 아래 이렇게 첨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미리 스캔을 해둔 지급명령 정본과 은행 법인 등기부 등본을 첨부할 것입니다. 서류명에 직접 입력으로 하시고 집행력 있는 지급명령 정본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일을 드래그해서 첨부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등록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법인 등기부 등본을 첨부합니다. 서류명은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로 해주세요. 순서도 당사자 입력한 순서대로 변경하시고요. 그리고 등록을 클릭합니다. 그럼 아래 첨부 서류 목록에 첨부된 서류를 확인하시고 순서를 지급명령 정본, 등기부 등본, 진술최고서 순서로 바꾼 뒤 작성 완료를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서 작성 문서를 최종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첨부한 서류는 다 들어갔는지 최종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문제가 없다면 여기에 체크를 하고 아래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소송비용 납부입니다. 여기에서 납부 당사자, 납부인 등 작성하시고 환급 계좌에 본인 명의 계좌를 남겨주세요. 송달료가 남으면 환급을 해줍니다. 특히 여기서 주의할 점이 보관금입니다. 진술최고서를 신청한다면 보관금 계산해서 입력한 후 함께 계산을 해야 합니다. 인지액 송달료는 자동 계산되어 나오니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보관금은 반드시 계산해서 입력해주세요. 은행 한 곳당 이천 원입니다. 이곳은 제가 영상으로 설명하기에는 개인정보가 많이 나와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비용을 납부하고 사건 번호도 메모를 해두세요. 참고로 압류 결정 후 은행에 송달되기 전에는 나의 사건 검색 홈페이지에서 사건 조회가 안됩니다. 채무자가 먼저 조회를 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채권자인 우리가 사건 조회를 하기 위해서는 전자소송 홈페이지에서 사건 번호 클릭해서 조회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전자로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우편과 전자는 각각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전자가 더 편리한 것 같네요. 현재 이 단계를 진행 중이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잘 참고 여기까지 오셨네요. 누구는 이번 통장 압류만으로 받아야 할 돈을 다 회수할 수 있고 누구는 채무자의 다른 재산도 압류했는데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면 채무자는 절대 알아서 이자까지 챙겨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계속적으로 압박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저도 확신이 없이 계속 압류를 하다 보니 어느 순간 모두 회수했답니다. 나홀로 소송을 하시면서 많이 지치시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